소변 볼 때 소변 남아있는 잔뇨감 뭐 자주 보고 소변줄기 끊어져서 다시 힘줘서 봐야 되고 참기 어려운 경우도 있고, 퇴화되고 석회화가 끼게 되면 전립선 비대증이 오면서 결절이 이제 딱딱해지잖아요. 예. 근데 석회화 끼면은 더 딱딱해지겠죠. 잔뇨감이 많고, 그죠? 자주 마렵고 소변 힘을 줘야 보고 끊어졌었다가 그 다음에 참기 어려운 경우도 있고 약하고 가늘고. 밤에는 몇 번 깨세요 그러면?
저 갈 때는 5번.
밤에?
네, 1시간 간격.
잠을 못 주무시는 그러면?
그러니까요, 죽을 지경이죠.
소변 보실 때 방광 수축이 완전히 기능을 잃었으니까 소변 볼 때 요 방광을 꽉 누르고 소변을 다 빼야 된다. 안 그러면 방광 기능을 못 찾는다. 내가 계속 경고를 했어요. 네. 그러니까 이 잔뇨라는 게 그렇게 안 좋다는 거예요. 콩팥 기능까지 안 좋아진다. 고기 종류는 이제 자제를 하셔야 돼요. 네. 고기 종류는 특히 지방이 많은 삼겹살 같은 거나 그 다음에 소고기 같은 건 더 안 좋죠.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많이 이제 딱딱해지고 석회화도 결절 부위가 딱딱해지면서 석회화도 많이 끼게 되고 점점 더 힘들어지시게, 약을 더 드시다 보면은 더 딱딱해져요. 약을 드시는 것보다는 결찰사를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딱딱하게 결절이 왔고 그 다음에 이제 석회화도 많이 껴서 혈액순환도 안 되고 딱딱하게 굳어져요. 지금 이제 결찰사를 해놔서 이 정도로 뚫려 있잖아요. 이렇게 막혀 있는 부분이. 하다 보니까 수술적인 것도 이렇게 이제 이 정도 잘라내는 거예요. 네. 근데 수술은 잘라내는 순간 전립선을 건들면 사정도 안 되고 기능은 못해요. 남자들은 이제 거의 나이가 드시면은 이게 참 방광 밑에 있어가지고 이게 사정기관이에요. 이런 것들이 나이가 먹으면은 30대까지는 뭐 한 30g이라고 그러면은 40대 g부터 이제 자라기 시작해요. 쭉 자라, 나이가 먹으면서 0g서부터 100g이 있는데 100g 넘어가는 분들은 이제 암일 가능성이 커요. 그런 분들은 결찰술도 안 되고, 네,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우리가 연골 같은 데도 마찬가지로 혈액순환이 안 되고 그러면은 석회화가 껴요. 네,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커지면서 이제 전립선이 이 바깥쪽으로는 뼈가 있으니까 못 커지고 안쪽으로 이렇게 자랍니다. 우리가 이런데 살 찢어지잖아요. 그 바늘 꼬매는 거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묶어주는 게 아니라 관통을 해서 묶어요. 쉽죠. 그리고 어떻게 보면 수술적인 그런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는 거 이런 거보다 훨씬 더 부작용이 적고, 근데 전립선을 관통해서 하니까 피가 많이 나오고 혈류량도 좋아지고 전립선도 많이 기능도 좋아, 기능이 좀 뭐 업그레이드 되고.